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제일교회 청년부 로이 공동체 안영준 청년이라고 합니다. 이번 복음문학상에서 제가 독후감 부문으로 수상을 하게 돼서 제 독후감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나눔을 드리고자 나의 사랑하는 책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소개를 할 수 있게 돼서 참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C.S. 루이스의 시편사색 책을 가지고 바른 신앙을 위한 정직한 나눔들이라는 제목으로 독후감을 작성해 봤습니다. 이번 독후감 부분에는 세 가지 책이 대상이었습니다. 사울, 다윗, 압살롬의 얘기를 다룬 세 왕 이야기, 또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않았다고 해서 천국에 가지 못할까? 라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천국의 열쇠. 모두 좋은 책들이지만 저는 C.S. 루이스의 시편 사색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또 다른 저작인 순전한 기독교가 제게 큰 감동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순전한 기독교는 여러 교파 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신앙인들이 공통적으로 믿고 고백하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그래서 순전하다, 더 이상 뺄 게 없다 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순전한 기독교의 옮긴이는 장경철님과 이종태님인데요. 장경철 교수님은 작년이죠. 2019년 8월 17일에 토요 찬양 집회 때에 베드로전서 3장 8절로 9절 겸손하라 그리고 복을 빌라 라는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운동 그리고 미소 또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가 필요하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고요.
가르치는 내용을 줄여서라도 실습, 적용, 배운 내용을 활용할 수 있게 돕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해 주셨습니다. 습관이, 행동이, 출력이 바뀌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순전한 기독교와 관련된 일들에 상당한 애정을 갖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런 이유로 저자가 같은 시편사색을 독후감 도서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시편사색도 순전한 기독교와 동일한 홍성사에서 출판이 됐고요. 순전한 기독교를 공동 번역하신 이종태님이 우리말로 옮겨주셨습니다. 저자인 C.S. 루이스는 옥스퍼드 대학에서 고전학과 영문학을 공부했습니다. 30년간 옥스퍼드 모들린 대학의 평의원으로 재직했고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중세와 르네상스 시기 문학 담당 교수로 재직하기도 했습니다. 저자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으나 완고한 무신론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31세의 나이에 어느 날 학교 기숙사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영접기도 했습니다. 그는 신앙의 주요한 내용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본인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느껴질지 고민하고 배려하는 공감 능력도 아주 좋습니다. 그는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방식을 즐겨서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변증하는 방식은 이유 있는 이해를 도와 신앙을 회복시키고 성장시킨다고 생각합니다. 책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심판, 저주, 죽음, 이런 시편에 나오는 요소들에 대해 저자가 느낀 감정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 책의 주요한 내용입니다. 보통 심판 하면 어우 벌벌 떨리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지만 저자에 따르면 시편에서의 심판은 그런 게 아닙니다. 크게 이겨서 막대한 손해배상을 손에 쥐게 되는 승리와 기쁨의 날입니다. 이렇게 그냥 읽었을 때는 알아차리기 어려운 내용들을 자신이 찾아보고 묵상한 내용들을 나눠주니 나눔이 풍성해지고 참 즐거웠습니다.
제 독후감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중요 키워드는 나눔, 질문, 반문, 비판입니다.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듣고 거기에 대해 느끼는 생각들을 정직하게 나누자. 단 조건이 있다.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태도로 용납할 줄 알아야 정직하게 나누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저자의 나눔은 사실 이런 핀잔을 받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신학을 전공하지도 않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나누고 성경에 대해 논하다니, 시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으면 그냥 목소리 크게 해가지고 찬양하면 그만이지 뭘 생각을 하고 엉뚱한 얘기를 해? 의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그는 마땅한 질문과 반문을 제기했고, 비록 신학 비전공자이지만 이유 있는 해석과 합당한 설득력을 통해 많은 이들의 신앙과 감정을 치유하고 회복시켰습니다. 누가가 기록했다고 알려진 사도행전 17장 11절의 쉬운 성경 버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고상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의 말을 열정적으로 받아들였으며 바울이 한 말이 사실인지를 알아보려고 날마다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평신도인 베레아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의 설교에 대해 질문을 던진 겁니다. 설교와 성경을 비교해보고 성경 말씀과 설교가 일치하는지 찾아보고 질문하고 비판한 겁니다. 물론 아주 공손한 태도로 했을 겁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아니, 내가 가말리엘의 제자이고 지금으로 치면 하버드 박사까지 한 세계적인 석학쯤 되는데 내가 하는 말에 토를 달어? 너는 누구한테 배웠어? 내 설교를 감히 비판해? 내 설교랑 성경이랑 다를 것 같아? 당신이 나보다 아는 게 많어? 이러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신을 본받을 수 있도록 온유하게 가르쳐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눔을 통해 진리가 진리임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진다면 진정한 신뢰와 믿음을 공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나눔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딴지 건다고 노여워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의인의 숫자를 50에서 10으로 감할 때 하나님께서는 야, 네가 감히 나에게 협상을 하려고 드느냐? 내가 정한 숫자를 감할 생각을 하다니? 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에스겔이 인분으로 불을 지펴 빵을 구워 먹는 대신에 쇠똥으로 불을 지필 것을 청할 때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너보다 너를 잘 아는 자는 나 하나님이다. 네가 한 번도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았다는 것을 나는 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은 할 것이지. 가설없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에스겔의 반문에 대해 들으시고 그 청을 허하셨습니다. 저는 이러한 사랑과 용납이 우리의 신앙의 성장과 회복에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독후감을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듣고 거기에 대해 느끼는 생각들을 정직하게 나누자. 단 조건이 있다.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게 용납하는 태도를 먼저 가지고 배우려고 하는 자세에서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다. 그렇지 않으면 나눔으로 이루려고 했던 선을 이루지 못하게 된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를 위해서 베드로후서 1장 4절로 11절 말씀, 하나님과 교제를 가능케 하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는 그러한 성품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시편사색 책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신앙, 믿음은 이성과 논리를 사용해서 내가 아는 바를 명확하게 파악하는 데서 시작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게 전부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논리가 전부는 아닙니다. 다 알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해도 괜찮다. 하지만 내가 아는 것은 무엇이고 모르는 것은 무엇인지 파악해보고 모르는 것은 왜 모르는지 이유를 알아내려는 시도는 참으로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을 교육학자들은 메타인지 교육이다 라고 하는데요. 신앙과 논리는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비과학적인 게 아니라 초과학적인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기적을 행했다 라고 하는 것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당연한 얘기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C.S. 루이스의 책을 읽다 보면 이러한 감수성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함께 읽고 감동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상 안영준 청년이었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